기초연금을 받기 시작하면 마음이 조금은 놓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달 일정하게 들어오는 돈이 생겼으니 최소한의 생활은 유지될 거라는 기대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 기초연금 수령자분들 사이에서 이상한 공통점이 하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연금은 그대로인데 생활 계산이 갑자기 복잡해졌다는 느낌입니다. 돈이 줄어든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조심스러워졌을까요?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지나갔던 계산 이야기가 요즘은 더 신경 쓰인다는 말입니다. 연금이 생활을 돕는 역할을 해야 하는데 오히려 다른 부분에서 영향을 주는 것 같아 불안하다는 반응도 나옵니다. 아직 제도가 완전히 바뀐 것도 아닌데 체감은 이미 시작된 상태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기초연금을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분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연금이 시작되면서 생활이 조금은 나아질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연금이 들어오기 시작하자 생활 전반을 다시 계산하게 됐다고 합니다. 연금이 단순한 도움이라기보다 생활 구조 안에서 하나의 기준처럼 느껴지기 시작한 겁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오래전부터 기초연금을 받고 있던 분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연금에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설명 방식이 달라졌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연금은 연금으로 끝났다면 이제는 다른 생활 요소들과 함께 묶여서 이야기되는 경우가 늘어났다는 겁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기초연금과 다른 복지를 함께 고려하던 가구의 사례입니다. 이 가구는 연금이 안정적인 역할을 해줄 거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상담에서 계산 방식이 달라질 수 있다는 설명을 들으면서 연금이 단순히 보호장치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생활 선택 하나하나가 더 조심스러워졌다고 말합니다. 이 세 가지 사례에서 공통으로 드러나는 점은 기초연금의 금액이 아니라 해석 방식이 바뀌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연금 자체가 줄어든 것도 아니고 사라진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계산의 중심에서 연금이 차지하는 위치가 달라지고 있다는 체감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 변화가 불안을 먼저 만듭니다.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을 하나의 고정된 소득으로 생각해왔습니다. 매달 들어오고 생활의 보탬이 되는 안정적인 돈이라고 인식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흐름에서는 연금이 단순한 소득을 넘어 생활 구조를 해석하는 하나의 요소로 더 강하게 읽히기 시작했습니다. 이 차이가 체감을 바꿉니다. 특히 기초연금 수령자는 기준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기준이 조금만 움직여도 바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계산 방식이 바뀐다는 말이 나오기 전부터 체감은 먼저 시작됩니다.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았는데도 불안이 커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요즘 계산 방식 변화에 대한 혼란은 실제 손해가 발생해서라기보다 앞으로 어떻게 읽힐지 모른다는 데서 옵니다. 예전에는 연금을 받으면 여기까지는 괜찮다는 감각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 선이 흐려졌다고 느끼는 겁니다. 선이 보이지 않으면 누구라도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변화에서 중요한 건 연금 수령자가 불리해진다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계산의 순서와 해석의 기준이 바뀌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변화는 한 번에 드러나지 않고 단계적으로 체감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모두가 같은 불안을 느끼는 과도기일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내가 손해를 볼 것인가 아닌가를 먼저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기초연금이 계산 안에서 어떤 위치에 놓이게 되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이해가 있어야 다음 변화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수령자에게 이번 계산 방식 변화가 중요한 이유는 연금이 생활의 기초이기 때문입니다. 기초가 흔들린다고 느껴지면 전체 생활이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이 변화는 다른 누구보다 기초연금 수령자에게 먼저 체감됩니다. 그렇다면 이 계산 방식은 구체적으로 어디에서 어떻게 달라지고 있을까요? 왜 기초연금을 받는 사람부터 이 변화를 더 민감하게 느끼게 되는 걸까요? 그리고 지금 어떤 관점으로 내 생활을 다시 봐야 이후 변화에서도 불안을 줄일 수 있을까요? 기초연금 계산 방식이 달라진다고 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건 금액입니다. 더 받게 되는지 줄어드는지에 시선이 먼저 갑니다. 하지만 전문가 관점에서 보면 이번 변화의 핵심은 금액이 아니라 연금을 바라보는 위치입니다. 연금이 계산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예전 구조에서 기초연금은 비교적 단순하게 읽혔습니다. 일정하게 들어오는 소득이라는 인식이 강했고 다른 판단과는 어느 정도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금을 받는다는 사실 자체가 생활의 안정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금은 이 해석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연금이 생활을 설명하는 요소 중 하나로 더 깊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계산 방식 변화의 첫 번째 특징은 해석의 순서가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연금이 뒤에서 보조적으로 읽혔다면 이제는 생활을 설명하는 흐름 안에서 함께 읽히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연금이 갑자기 불리해졌다는 의미가 아니라 연금의 영향력이 더 분명해졌다는 뜻에 가깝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연결 구조의 강화입니다. 기초연금은 단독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다른 복지나 생활 조건과 함께 해석됩니다. 계산 방식이 바뀌면서 이 연결이 더 또렷해졌습니다. 그래서 연금을 받는 분들일수록 다른 판단에서도 연금이 언급되는 빈도가 늘어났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때 체감은 금액보다 설명에서 먼저 나타납니다. 세 번째 특징은 지속 가능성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번 변화에서 기준이 가장 먼저 보는 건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입니다. 지금 생활이 유지되고 있는지, 앞으로도 같은 구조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함께 봅니다.
연금은 이 질문에서 중요한 단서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연금을 받는 사람부터 이 변화를 더 민감하게 느끼게 됩니다. 이 변화로 인해 기초연금 수령자에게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감정은 조심스러움입니다. 예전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던 선택들이 이제는 계산에 영향을 줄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 조심스러움은 연금이 불리해졌기 때문이 아니라 연금이 생활 구조 안에서 더 명확히 읽히기 시작했기 때문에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관점은 연금을 보호장치로만 보지 않는 것입니다. 연금은 여전히 보호장치이지만 동시에 생활을 설명하는 기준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역할을 함께 이해해야 계산 방식 변화가 불안이 아니라 조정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첫 번째 점검은 연금이 내 생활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정리해 보는 것입니다. 단순히 들어오는 돈이 아니라 생활을 유지하는 데 어떤 비중을 차지하는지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이 비중이 바로 계산이 읽고 있는 지점입니다. 두 번째 점검은 질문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연금 때문에 손해를 보게 되나요? 라는 질문보다 지금 계산 안에서 연금은 어떻게 해석되고 있나요? 라고 묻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질문이 바뀌면 설명도 달라집니다. 세 번째는 과거 경험에만 기대지 않는 태도입니다. 예전에 괜찮았던 경험이 지금도 그대로 적용된다고 생각하면 변화의 신호를 놓치기 쉽습니다. 기준이 움직이면 경험의 의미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미 기초연금을 오래 받아온 분들도 이번 변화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계산 방식이 바뀌면 연금의 역할도 함께 재정의됩니다. 이 재정의는 갑작스러운 손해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준을 분명히 하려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앞으로 기초연금 계산 방식은 더 명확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모호하게 느껴졌던 부분이 구조로 설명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 방향을 이해하면 연금은 다시 생활의 중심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 계속 이런 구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얼마를 받느냐보다 어떻게 해석되느냐가 생활의 안정에 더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구조를 이해하면 계산 방식 변화는 위기가 아니라 준비의 신호로 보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런 기초연금 기준 변화와 계산 구조 이야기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기초연금을 받으면서 최근 가장 달라졌다고 느낀 순간은 언제였나요? 금액이 아니라 계산이나 설명에서 변화가 느껴졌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에 공감하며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